교육협력 시스템 구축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이천십오 년도 평택교육 현안협의회가 지난 이일 경기도 평택교육지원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평택시장, 평택시의회 의장, 이재정 경기도교육감을 비롯한 관내 교사와 학부모 등 관계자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현안의제 현황보고를 시작으로 다양한 관점과 입장에서 현안의제 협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기존 진행 중인 사안에 대해 미흡한 점을 우선 검토 보완하는 단계를 거쳐 새로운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순서라며 이번 회의에 나온 건의에 대해서는 교육청의 선제적 검토가 이루어진 후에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교육현안협의회는 특화된 독서교육 프로그램 개발, 진로교육 프로그램 종합관리 시스템 구축, 평택교육 비전을 위한 창의 인재육성 지원센터 구축을 의제로 삼아 논의됐습니다.